서야지 옆으로. 어, 앉아. 앉아. 아. 뒤로 가서 돌아서 봐. 뒤로 가서. 의자 뒤로 가서. 아, 의자 뒤로 돌아가라고. 아.
이렇게 하면 이렇게
아, 아니, 의자 뒤로 돌아가. 아, 거기 저기 흙이 있어?
응, 이러고
아, 그렇구나. 그럼 올라가, 올라가.
어디?
올라가, 의자 위에 올라가.
그래서
어. 앉아야지. 어, 그렇지. 어. 지우도.
커피를 왜 찍는 거야?
아, 됐어. 아.
광고 찍어?
손실이다, 야. 손은 내려도 돼. 응. 눈사람 이름이 뭔데?
오늘부터 너는 쌤이야.
쌤이야?
쌤이야. 쌤, 쌤. 진아 있어, 진아.
진화 있다고?
어, 진아.
<laughs> 됐어.